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10월 15일 금요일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묵상하고 적용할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상 숭배의 본질과 속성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초조하고 불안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기로 결정합니다. 결국 아론을 부추겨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향해 예배하는 행위를 합니다. 명백한 우상 숭배입니다. 바로 얼마 전 시내산 기슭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도 빠르게 십계명의 제1계명과 2계명을 어긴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상 숭배가 더욱 특별하고 심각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의 우상 숭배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소는 고대 근동 지역에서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특히 고대 이집트의 멤피스에서는 황소의 신 멤피스가 숭배되었습니다. 그리고 온에서는 역시 황소의 신 무네비스가 숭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송아지 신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익숙했던 신입니다. 이집트 땅에 있을 때 그들이 보았던 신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그들이 보았던 바로 그 소 신을 기억해내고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으로 간주했던 것입니다. 4절에 보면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그러니까 바로 그 금송아지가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고 구원한 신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셨고 구원하셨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들은 그 금송아지 신 형상을 만들고 그것이 바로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그 금송아지 형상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 행위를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송아지 앞에서 여호와의 절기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하셨던 번제와 화목제를 그 송아지 앞에서 드렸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황금 송아지 신을 여호와 하나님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의 우상 숭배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신으로 만들어 놓고 예배하면 그것이 곧 우상 숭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복을 주고 내 욕망을 충족시켜주고 또 내가 원하는 때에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신, 내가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신으로 만들어 놓고 예배하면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게 됩니다. 과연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성경이 계시하는 그 하나님이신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고 계시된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희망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설정해 놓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빌고 있지는 않는가? 바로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해보게 됩니다. 결국 우상숭배의 본질은 나의 욕망 충족을 위해서 내가 만들어내는 가짜 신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들어낸 신은 우리를 구원할 수도 없고 우리를 인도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복을 우리에게 줄 수도 없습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명확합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신은 인간보다 우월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인간이 만든 그 존재가 인간에게 복을 주고 인간을 구원하고 인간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우상 숭배는 인간의 욕망 충족을 위해 인간 자신이 만든 거짓 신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하고 이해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를 보시고 진노하십니다. 그분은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고 구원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지금 그들은 금송아지 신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바로 자신들을 구원한 신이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 거짓 신 앞에서 예배하고 절기를 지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셨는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서 모세에게 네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자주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 내 장자, 내 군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에게 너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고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진멸 계획을 말씀하시고 자신을 말리지 말라고 요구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듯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한 중보의 기도를 하게 되자 하나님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 진멸 계획을 철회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을 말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어쩌면 사실 말려주기를 기다리신 하나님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에게 은혜와 자비와 긍휼의 성품은 지배적인 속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발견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진노와 더불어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의 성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중보 기도의 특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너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실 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은 주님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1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주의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2절에도 끝부분에 보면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과 명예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시면 이집트 사람들을 비롯한 많은 이방 나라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비난하고 조롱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진멸 계획을 철회해 주십시오. 또한 모세는 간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이 백성을 진멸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철회하여 주옵소서 간구합니다. 결국 모세의 중보 기도에는 몇 가지 특징이 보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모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에 기초한 중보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시키시면 이방 나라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무시와 조롱을 당하게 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지 않기를 바랬던 모세의 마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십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해 달라고 간청합니다. 즉 하나님이 이미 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붙잡고 신뢰하며 드리는 기도를 절대 무시하거나 거절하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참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예배하는 참 예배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 내 삶에 우상숭배적 요소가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의 삶 살아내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모세처럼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의 지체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중보기도하는 복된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